자, 최근 추세인 모양이야. 확률과 통계에서 이항정리는 틀림없이 나올 것 같고 우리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. 첫 번째, A 플러스 B의 n제곱은 식이 어떻게 되냐면 N, C, R, A의 n 마이너스 r제곱, B의 r제곱. 요거 하나만 외우고 가면 되고, 두 번째는 지금처럼 이렇게 나왔을 때 그냥 풀어도 되긴 되지만 앞에다가 간단한 숫자 놓고 뒤에다가 이렇게 조금 복잡한 걸 넣으면 조금 더 유리하다는 거지. 자, n이 오니까 우리는 오, C, R. 그리고 a가 일이지, 그치? 일에 오 마이너스 r제곱, 그 다음 이엑스의 r제곱. 근데 문제에서 세제곱의 계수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요게 삼이란 얘기지. 요게 삼이란 얘기고 요게 삼이란 얘기야. 자, 그러니까 이거 정리하면 오 씨 삼. 일의 제곱인데 어차피 일이니까 쓰지 말고 이의 세제곱 곱하기 x의 세제곱. 결국은 x세제곱의 계수는 오 씨 삼 계산하면 오 씨 이랑 똑같으니까 이 일분의 오 사. 그리고 이의 세제곱이 팔. 그래서 약분하고 곱하면 팔십. 이렇게 되겠지. 뭘 기억해달라고? 지금처럼 요거 일반항. 두 번째는 이엑스 플러스 일로 풀지 말고 일 플러스 이엑스로 거꾸로 바꿔서 풀어달라. 요거 두 개만 알고 있으면 돼. 됐지?